야, 안 해. 아이씨. 내가 닭발 1kg 사왔는데 무뼈닭발 만들어 볼 거야. 무뼈닭발 만들 때는 여기 이렇게 놓지 말고 이렇게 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선 칼집을 내줘. 장갑 끼고 할까? 이렇게 칼집을 내. 그 다음에 사과 깎듯이, 아, 내가 하지 말까봐. 유튜브 보니까 막 이렇게 손으로 돌리던데. 장갑으로. 여기, 야, 이거 진짜 못해 먹겠구나. 어, 됐어. 돌린 다음에 이걸 향해서 여기서 꺾어줘. 어? 좀 더 가서 여기를 끊어줘야 돼, 여기를. 어머. 칼로 잘라줘. 끊었지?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놔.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를, 돼. 그리고 여기도. 나는 이거 다 벗기는 줄 알았더니 이거 반은 버리는 거더만. 돌려. 됐어. 여기도. 여기는 그냥 버리더라고. 아니야? 내 인생 첫 무뼈 닭발. 오, 시원하게 뜯게. 아, 오돌뼈 다 나갔네. 난 오돌뼈 좋아해. 아, 이게 걸레냐. 아이씨, 뼈가 또. 나 무뼈 닭발 안 좋아해서 4개만 먹으려고. 나 이제 조금 알 것 같기도 하고. 봐봐. 아까보다 좀 낮은 것 같아. 어머! 아이. 한 번에 다. 아, 나 이제 알았어. 나 이제 알았어. 이제 방법을 알았어. 아우, 야. 안 해. 아이씨. 7마리 떴어. 아, 난 더 이상은 못해. 안 처먹고 말지.
보기엔 아주 그럴싸하죠? 간장을 조금 넣어줄게, 색깔 나라고. 소금 간. 난 원래 닭발 수육도 해먹는 편이라 이 정도는 나한테 만족스러운 비주얼이야. 끝! 비주얼 안 좋다고 할까봐 내가 또 특별히 파슬리 뿌려준다, 내가. 내가 만든 무뼈 닭발. 맛있네. 맛있다. 달지 않고. 음.